와, 진짜 뭐 일반 마스터룸 같이 굉장히 넓게 빠져있는 멀티룸 공간입니다. 뭐 차량에서만 <laughs> 볼 수 있는 뭐 ambient light가 들어오는데요. 어, 거의 최첨단 김치냉장고인데요. 이런 터치식은 또 처음 봤습니다. 여기는 일전에 분양할 때부터 상당히 인기가 좋아서 손님들 발걸음이 끊이지 않았던 곳이에요. 안녕하세요. 더 좋은 집 최민석 팀장입니다. 오늘은 고급 주택을 찾는 분들께 굉장히 선호할 만한 영상일 것 같은데요. 일전부터 계속 분양을 해왔던 곳인데 어, 기존 타입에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부분이 있어서 다시 한번 촬영을 나오게 됐습니다. 여기는 경기 광주 초월읍 지월리에 위치한 주택이고요. 총 칠십 세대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일 차 세대는 열세 세대를 분양하고 있는데 지금 딱 여섯 세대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요. 네 세대는 지금 입주를 완료했습니다. 내년 삼월에 준공이 예정이 되어 있어서 빠른 시일 내도 입주가 가능하겠고요. 자, 여기는 계획관리지구로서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까지 나오는 집이에요. 그래서 넓은 마당보다는 실내 면적에 아주 중점을 뒀고요. 대지 면적은 육십팔 평부터 백이십육 평까지 다양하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건축 면적도 전용은 육십오 평, 그리고 실면적은 칠십오 평부터 팔십 평, 그리고 한 세대는 지금 무려 백오 평의 아주 넓은 고급주택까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나오신다고 하면 다양하게 보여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분양가는 십이억부터 이십일억까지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뭐 대지 면적, 건축 면적에 따라 상이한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기반시설로는 공용 벌크형 엘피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이 연결되어 있는 곳이고요. 간단한 교통으로는 여기서 버스 정류장을 도보 오 분 내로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을버스뿐만 아니라 광역버스까지 다니기 때문에 양재역까지 한 번에 출퇴근이 가능하고요. 어, 추후에는 단지 앞까지 마을버스가 들어와서 조금 더 편리하게 이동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초, 중, 고등학교는 자차 오 분 내로 모두 픽업이 가능하고요. 여기는 광주 시내와 상당히 가깝게 위치해 있어서 이마트나 터미널, 그리고 대형 병원 등을 자차 오 분 거리로 이동하실 수 있는 아주 위치 좋은 곳이에요. 그러면서도 이 단지 주변으로는 모두 숲전망을 또 바라볼 수 있는 쾌적한 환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차로 송파나 잠실, 뭐 강변, 양재, 강남까지도 수월하게 이동이 가능한 위치여서 자차 출퇴근도 원활하고요. 최초 분양할 때부터 손님들의 발걸음이 끊이지 않았던 아주 인기 좋은 현장입니다. 거기에 큰 멀티룸까지 투자가 되었으니까요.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요. 그럼 외부부터 내부까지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할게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의 외관부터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단지 내 도로가 상당히 넓게 잘 나왔네요. 뭐 육 미터 도로 확실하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총 칠십 세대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쪽 빈 땅들도 모두 같이 들어올 뿐더러 굉장히 쾌적한 숲세권으로 이루어져 있는 상태고요. 자, 오늘 샘플하우스는 다 지어져 있습니다. 이 주택과 더불어 이 뒤쪽에는 대형 멀티룸이 있는 이십일억짜리의 주택도 소개해 드릴 거예요. 같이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주차장부터 한번 볼 텐데요. 차량 두 대 원활하게 들어갈 수 있는 벙커 주차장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위에는 오버헤드 셔터 들어오면서 층고가 아주 높기 때문에 카라반 이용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주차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주차하고 나서 바로 세대로 들어갈 수 있는 출입문이 설치되어 있을 뿐더러 이 옆쪽에도 공간이 있습니다. 이 옆쪽 공간은 메인 대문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조그마한 멀티룸이 하나 준비가 되어 있어요. 여기는 뭐 자녀분들 헬스장으로도 꾸며도 좋겠고요. 간단하게 골프 연습 같은 거 하실 때 유용하실 것 같습니다. 미니멀한 멀티룸 공간이에요. 바닥은 당연히 보일러가 들어오고요. 바닥은 타일로 되어 있어서 방으로도 쓸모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조금 어수선한데 여기에 뭐 헬스기구나 이런 골프 연습 아니면 서재 등으로 이용하시기에 아주 적절한 공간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창도 아주 크게 잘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어, 그리고 나오면 이 통로 쪽으로 해서 이렇게 예쁜 대나무까지 시공이 되어 있어가지고 이 집안 내부 배경도 아주 이쁘고요. 그리고 지금 큰 창 이 뒤쪽으로는 대형 멀티룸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이렇게 중정이라고 할까요? 굉장히 멋진 공간까지 확보가 되어 있어서 햇살도 잘 받고 아주 개방감 좋은 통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곳은 바로 다른 타입의 멀티룸 공간입니다. 제가 한번 비교해서 봐-, 보여드릴 건데요. 전체적인 주차 공간이라든지 안쪽으로는 실내나, 자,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들어가는 출입구나 아까 보여드렸던 멀티룸 공간 있죠? 동일하게 다 시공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전과 다른 점은 저 안쪽에 보시면 대형 멀티룸 공간이 또 설치가 되어 있어요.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와, 일단 공간 폭은 그렇게 크진 않지만 이 길이가 보이시나요? 와, 무슨 모델 런웨이에도 될 만큼의 엄청난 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안쪽으로 오면 이제 여기는 정사각형 반듯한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에 뭐 팬트리 공간 설치해서 창고 공간처럼 쓰셔도 되고요. 그리고 사무실 필요하시다면 이쪽에 사무 공간으로도 충분히 이용 가능하겠습니다. 지금 바닥은 마무리가 되어 있지 않지만 강마루로 시공이 되면서 보일러까지 모두 잘 가동이 될 거고요. 그리고 한쪽으로는 수전이 있습니다. 여기에 뭐 보조 주방까지 설치한다면 완벽한 멀티룸 공간으로 이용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끝이 아니에요. 또 있습니다.
와, 여기도 너무 쓸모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뭐 사무공간 뿐더러 요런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팬트리 설치해서 수납장으로 아주 넓게 쓰신다면 캠핑 용품이나 뭐 차량 용품들 모두 적재가 가능한 정말 긴 널찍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또 이십일억짜리의 엄청난 크기의 멀티룸 공간이 있는데요. 그쪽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 타입은 분양가 이십일억에 실면적이 무려 백오 평입니다. 엄청난 저택 소개해 드릴 텐데요. 먼저 주차 공간은 앞에 보시면 벙커 주차용으로 되어 있어요. 두 대 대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서 있는 곳이 이제 출입구, 그 옆쪽에도 한 대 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총 세 대는 넉넉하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안쪽으로 한번 이동해 볼 텐데요. 정말 가든입니다. 가든. <laughs> 다 있어요. 뭐 수영장도 있고, 뭐 연못, 인공폭포 다양하게 한번 소개해 드려 볼게요. 가보시죠. 자, 안쪽으로 좀 들어와 봤는데요. 지금 내부 공사나 조명 등이 완벽하게 안 돼 있어서 화면상 좀 고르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 카메라 서 있는 곳이 대문이 설치될 거고, 자, 여기는 주차장 뒤쪽에 이제 자, 인공 연못이 설치될 곳입니다. 뭐 크기도 굉장히 크고요. 확실히 고급 주택을 딱 상징하는 공간이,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연못 옆쪽으로 해서 계단이 있는데 처음 영상 보실 땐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나오셔서 보시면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 거고요. 들어오게 되면 아주 멋진 멀티룸 공간이 펼쳐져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현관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가 이제 전실 공간, 그리고 그 뒤편에 자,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자, 대형 멀티룸 첫 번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지금 보여드리는 것 중에 제일 작다고 보시면 돼요. 그만큼 여기는 공간 공간 너무 넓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한쪽으로 해서 자, 스크린 골프장도 있어요. 지금 어둡기 때문에 카메라로 상으로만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이제 층고도 높기 때문에 스크린 골프장이 설치가 될 예정이에요. 네, 그리고 이 옆쪽으로는 이렇게 통창이 설치될 거기 때문에 앞쪽에 확 트인 view나 이런 인공 연못까지 보실 수가 있는 멀티룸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맞은편으로 한번 또 이동해 볼게요. 자, 여기가 이제 실내로 들어왔던 현관 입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왼쪽 편에 또 다른 멀티룸 공간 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차량 두 대 주차할 수 있는 벙커 주차장 안쪽에 멀티룸이 있는데요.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이쪽부터 볼까요? 자, 진짜 넓네요. 뭐 층고도 높을 뿐더러 이 바닥 면적까지 거의 한 열다섯 평 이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상당히 넓은 크기의 멀티룸 공간이 아주 잘 나와 있는 모습 확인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아까 그 첫 번째 멀티룸과 연결되어 있는 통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 이제 계단까지 설치된다면 완벽하게 동선이 잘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하나의 포인트예요. 지금 여기는 뭐 대형 창호나 폴딩 도어로 설치가 될 건데요. 바로 인공 폭포가 여기서 쭉 내립니다. 그러면 정말 뭐 그림 같겠죠. 진짜 대형 가든에서만 볼 수 있는 멋진 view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안쪽에 또 멀티룸이 있는데요. 자, 여기는 이제 세 번째 멀티룸. 여기는 이제 포인트가 이런 대형 픽스창이 있어서 밖에 바라보는 view도 좋고요. 사무실로도 쓸 수 있는 만큼 아주 넓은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안쪽에도 폭은 작지만 저 끝까지 길쭉한 공간도 확실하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중간중간 팬트리 수납장 설치해서 창공간처럼 완벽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십일억짜리의 모든 구조 확인해 봤고요. 이제 샘플하우스의 실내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기는 고급스러운 디지털 도어락까지 완벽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 전실 공간도 아주 널찍합니다. 보시면 신발장이 한샘 정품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약간의 무늬목 느낌으로 아주 고급스러운 재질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전실 거울까지 있어서 가볍게 옷 매무새 점검도 가능하고 앉아서 뭐 부츠 같은 거 편하게 신을 수 있는 공간으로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 왼쪽 편에 보시면 조그마한 팬트리 공간도 있는데요. 신발 수납이 좀 부족하시다면 이쪽 공간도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쪽에 찍어보면 굉장히 넉넉하게 확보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실내로 들어와 볼 텐데 중문이 센서가 있는 자동문으로 또 마감이 되어 있어서 큰 집 옮기실 때도 아주 편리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쪽이 바로 멀티룸이 있는 공간입니다. 역시나 여기도 기본적인 중문으로 잘 분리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쭉 들어오시면 와, 진짜 뭐 일반 마스터룸 같이 굉장히 넓게 빠져있는 멀티룸 공간입니다. 지금 컨셉상으로는 앞에 빔 프로젝터와 스크린 설치되어 있어서 영화관처럼 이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찍기 전에 불을 한번 꺼봤는데 굉장히 무드 있고요. 뭐 부부 공간으로도 충분히 활용할 만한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뭐 일반 방도 가능합니다. 특히 대가족분들, 뭐 네다섯 명 요즘 위주의 가족 구성원이 많은데요. 여기도 방으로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보셨던 창호는 모두 엘지 하우시스 지인으로 굉장히 넓게 단열 좋은 창호로 시공을 했어요. 그리고 이 밑에 쪽에는 지금 전기 난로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히터가 아주 잘 나오는데 겨울에도 아주 따뜻하게 무드 있게 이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뭐 여기는 여기 사용하시는 분들 화장대, 뭐 수납 공간, 그리고 기본적인 삼성 스타일러까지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욕실도 아주 모던하게 예쁜 타일로 마감을 잘 해주었습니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고급 도기 모두 사용했고요. 일체형 비데와 그리고 샤워 파티션이 있어서 이런 샤워 공간도 아주 잘 나왔는데, 뭐 이쪽 안쪽에 보시면 이 수전 자체가 굉장히 특이하고 고급스럽게 잘 나왔네요. 여기서 이제 물이 떨어질 것 같아요. 그리고 핸드 샤워기 자체도 디자인 들어갔기 때문에 상당히 고급스럽고, 그리고 여기에 하이라이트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이 왼쪽에 보시면 히노키 사우나가 있네요. 와, 여기 편백나무 향이 굉장히 좋고요. 요즘 코로나 시대에 사우나를 못 가니까 이런 시-, 집 안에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는 아주 멋진 공간입니다. 편백나무 향도 아주 은은하게 잘 나고요. 보통은 일 인용으로 많이 설치되어 있는데 여기는 한 이, 삼 인도 함께 사용할 수 있게끔 아주 넓은 크기로 잘 나왔네요. 자, 이렇게 멋지게 구성된 멀티룸 공간 아주 잘 봤고요. 자, 그리고 실내로 올라가기 전에 이렇게 계단 옆쪽으로 해서 이렇게 다용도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다용도실은 일 층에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지층에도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어요. 보시면 이거는 따로 옵션 아니고요. 이십일 킬로그램짜리 대형 워시타워가 옵션으로 설치가 될 겁니다. 따로 참고해 주시고요. 뭐 여기서도 냉장고가 좀 필요하다 하시면 이 옆에도 여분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 설치해 두시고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 등급 보일러도 아주 잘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멋진 멀티룸 공간 다 확인했고요. 다음은 지상 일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상으로 올라왔는데요. 계단실 공간도 상당히 예뻐요. 기본적인 튼튼한 난간대, 그리고 원목 재질의 계단까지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위에 보시면 센서 등이 없는 대신 매립형 라인 등으로 한층 더 고급스럽게 인테리어를 꾸며줬습니다. 그 벽면 자체도 도장 마감으로 아주 편리한 관리 가능하겠고요. 자, 여기는 거실과 주방이 분리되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거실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야, 거실 층고 자체도 상당히 넓을 뿐더러 이 멋진 정원뷰가 아주 일품인 것 같네요. 여기는 창이 저 천장 끝까지 되어 있어서 뷰가 너무 시원하고요. 그리고 앞에는 대형 수영장까지 있습니다. 아이들이 상당히 좋아할 만한 공간이겠어요. 그리고 거실 폭도 아주 넓기 때문에 이런 대형 가구 배치 충분히 가능하고요. 제일 눈에 띄는 점은 이 아트 월입니다. 이 아트 월이 천연 대리석이에요. 보시면 한 네 칸 정도로 재단을 해서 아주 깔끔하게 이루어져 있는 두꺼운 대리석 아트 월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디피되어 있는 것처럼 이런 대형 티비 충분히 놓고도 이 시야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창이 있기 때문에 뭐 채광이나 환기는 양쪽으로 다 가능할 것 같고요. 자, 소파 쪽도 상당히 넉넉하네요. 지금은 육 인용 소파 있지만 카우치가 있는 소파를 놓는다면 더욱더 편안하게 생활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월 패드 보이나요? 자, 진짜 뭐 티비인데? 뭐 유튜브 같은 것도 다 보실 수가 있고 집안 모두를 조절할 수 있는 홈 아이오티 시스템까지 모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쪽으로 해서 대형 테라스와 수영장이 있는데요. 밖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거실 앞쪽에는 멋진 테라스 공간입니다. 와, 일단 뭐 층고도 상당히 높을 뿐더러 여기는 썬베드나 대형 테이블 놓고 가족끼리 소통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공간이에요. 바닥은 예쁘게 모두 현무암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뭐 사계절 내내 아주 예쁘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뭐 sunroom 같은 거 원하신다면 준공 후에 여기 폴딩 도어 같은 거 설치하셔서 실내 공간으로 확장을 하셔도 좋고요. 자, 이 테라스 옆쪽으로 해서 예쁜 화단까지 모두 잘 만들어져 있네요. 자, 겨울철이다 보니 조금 삭막한 느낌이 있는데 여기는 뭐 봄이나 가을 같은 데 되면은 예쁘게 잘 꾸며질 수 있는 화단 공간이고 바닥은 모두 마사토로 시공을 잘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 뭐 차량에서만 <laughs> 볼 수 있는 뭐 ambient light가 들어오는데요. 거실에서 이 조명은 다 컨트롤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어요. 밖에서 봤을 때 이 외관 모습도 상당히 멋집니다. 자, 그리고 이 앞쪽으로 또 보시면 멋진 수영장 공간이 잘 확보가 되어 있어요. 예쁜 펜션에서만 볼 수 있는 아주 깊이도 좋고 넓이도 큰 수영장입니다. 여기는 어린 아이들 충분히 뛰어놀 수가 있겠어요. 어, 그리고 이 수영장 옆으로도 메인 정원 공간이 있는데요. 저기는 주방 설명 후에 나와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테라스 가운데 쪽으로 해서 아까 보셨던 중정 공간입니다. 이렇게 아래에서 보일 수 있게끔 아주 개방감이 좋은 공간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예쁘게 강화 유리로 마감되어 있으면서 이런 알전구 같이 저 꾸며주시면 더욱더 예쁜 테라스로 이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들어가기 전에 여기도 보안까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에스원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는 월 십만 원씩 내신다고 하면 뭐 출동까지도 바로 해주신다고 하니까 보안에는 상당히 세심하게 신경을 써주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주방 가는 동선으로도 이렇게 넓은 통창이 다 시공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을 확 느낄 수 있게끔 잘 설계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쭉 들어오면 주방 공간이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주방 공간과 다이닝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어요. 주방 공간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판은 모두 이렇게 칸스톤 대리석으로 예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대면형 주방으로서 이 구 인덕션과 일 구 하이라이트 하이브리드 제품으로 마감됐고 위에는 에리카 후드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옵션 자체가 아주 풍족하게 잘 마련이 되어 있어요. 이쪽에는 이제 식기세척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해서 이제 싱크볼, 기본적인 환기창도 다 시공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공간 폭이 너무 좋아요. 두 분이서도 충분히 조리하실 수 있는 넓은 공간으로 잘 나왔고, 강파 오븐과 여기 lift up이 가능한 이런 밥솥 공간이라고 하죠. 자, 먼지 안 들어가거나 깔끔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냉장고와 냉동고 잘 시공이 되어 있고, 전체적인 가구는 한샘 정품으로 또 마감을 했기 때문에 에이에스에도 상당히 탁월한 주방 가구입니다. 그리고 여기를 여시면 다용도실이 이렇게 안쪽으로 매립이 되어 있어요.
보조 주방이라고 하면 좋겠네요. 따로 이 구 가스레인지, 그 옆쪽에는 조리할 수 있는 공간 잘 확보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환기창, 아, 보일러가 또 이 다용도실 공간에 있어서 이거는 조금 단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장 하나 짜셔가지고 소음 같은 거 안 나게끔 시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김치 냉장고가 있습니다. 일전에 소개해드렸을 때는 이 김치 냉장고가 옵션에 포함이 안 돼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터치를 하셔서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어, 거의 최첨단 김치 냉장고인데요. <laughs> 이런 터치식은 또 처음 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용도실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 확인했고요. 아, 그리고 한 개 놓친 부분이 있어요. 이걸 왜 제가 설명 안 드렸을까요? 아까 거실에서 보셨던 큰 월패드 보셨죠? 그거랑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방에서 조리하실 때 갑자기 누가 찾아온다거나 뭐 조명이나 이런 걸 끄실 때 이걸로도 다 활용이 가능하고 지금 켜져 있는 것처럼 유튜브까지 시청이 가능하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방 옆쪽에 이렇게 널찍한 다이닝 룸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인테리어, 뭐 등이나 이런 조명, 그리고 통창까지 해서 굉장히 개방감 주면서 예쁜 인테리어가 잘 되어 있는 공간이겠어요. 십 인용 식탁까지 충분히 들어올 것 같고요. 수납 가구가 좀 부족하다면 이쪽 공간도 활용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이렇게 화분이나 인테리어 소품 등 올려놓는다면 더욱더 예쁘게 꾸며지는 주방 공간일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옆에 보시면 와, 통창 자체가 진짜 천장까지 찌르는 통창이기 때문에 확 트인 시야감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이런 화단, 이렇게 예쁜 화단이 꾸며져 있으니까 이것도 큰 장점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설명드렸던 메인 정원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정원 나와봤는데요. 아까 보셨던 또 테라스와는 다른 분위기입니다. 여기는 이런 자갈과 현무암 타일로 예쁘게 포인트를 준 공간이에요. 조경도 아주 미니멀하고 예쁘게 다 시공을 해준 상태여서 뭐 따로 오시면 건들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난간대도 이렇게 흑경 강화유리를 해서 시야 가리지 않게끔 개방감 좋은 난간대로 시공을 잘 해주었고요. 자, 여기서 건물 외관 한번 보겠습니다. 와, 상당히 웅장하면서 고급스럽지 않나요? 와이드모 롱타일과 블랙 계열로 해서 상당히 조화가 잘 이루어져 있는 주택 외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집의 메인 정원은 조경 디자인팀이 또 합류를 했기 때문에 이 디자인 자체도 상당히 예쁘게 잘 꾸며져 있는 화단 같아요. 그래서 넓은 잔디마당을 선호하지 않는다면 이런 집도 한번 고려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원 공간 모두 확인했고요. 다음은 들어가서 공용 욕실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거실과 주방 중간에 이렇게 공용 욕실이 배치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는 뭐 따로 그렇게 크진 않은데 분리가 잘 되어 있어요. 습관식으로 나눠져 있고, 여기 아메리칸 스탠다드 도기, 여기도 대리석이네요. 와, 상당히 자재를 아주 잘 쓴 것 같고요. 그리고 안쪽에는 일반적인 양변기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스프레이건도 있어서 청소하실 때도 아주 깔끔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이 화장실 자체도 타일 색감이 너무 잘 어울려져 있어서 아주 아늑한 공간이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이 층 공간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올라오면 방이 총 세 개, 그리고 욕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작은 방 두 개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복도 공간, 아까 밑에서 보셨지만 복도 공간에도 상당히 개방감을 살릴 수 있게 모두 픽스창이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왼쪽 편 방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컨셉이 조금 다르네요. 바닥 자체가 원목 마루로 아주 따뜻한 느낌의 공간으로 설계를 했고요. 뭐 전체적인 화이트 도장 마감 처리가 되어 있어서 뭐 따로 인테리어 안 하셔도 여기는 아주 심플하게 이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여기는 창들이 다 커요. 지금 여기가 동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런 산세도 너무 좋고 햇살도 아주 잘 들어오는 방입니다. 여기는 딱 자녀들의 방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공간이 있는데 붙박이장을 따로 설치해 주신다고 해요. 하지만 필요 없으시다면 이렇게 수납장을 놓고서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반대편 쪽으로 또 하나의 방이 있습니다. 여기는 방금 보셨던 방보다는 조금 더 널찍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들어오시면 뭐 침대, 책상 충분히 다 놓으실 수가 있고 한쪽으로 해서 붙박이장 네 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한샘으로 마감되어 있기 때문에 뭐 에이에스 받기도 좋고 충분한 수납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문 자체도 다 제작이 되어서 닫아놓으면 상당히 깔끔한 느낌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옆쪽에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확실히 여기는 방이 있기 때문에 욕실 공간 자체가 상당히 넓게 잘 나왔어요. 호텔에서만 볼 수 있는 예쁜 설계로 잘 나와 있고 이런 매립형 수전까지 아주 깔끔하네요. 그리고 세면대 밑에는 이제 카운터형이기 때문에 조그마한 수납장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들어오면 바로 옆에 이렇게 양변기 일체형 비데로 마감을 했습니다. 전체적인 타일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이 잘 되어 있고요. 여기는 뭐 양변기, 이렇게 샤워 공간까지 다 분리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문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뭐 물튀김이나 이런 것까지 방지 충분히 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도 아까 보셨던 예쁜 수전으로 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환기창, 여기는 이제 휨펠 환풍구까지 있어서 약간 온풍기 기능도 가능하다고 해요. 그래서 겨울에 따뜻하게도 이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 개의 방 맞은편으로 해서 안방이 있고요. 이런 복도 공간에도 이렇게 픽스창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개방감이 좋은 복도 공간입니다. 그리고 쭉 들어오면 안방이 있는데요. 역시 킹사이즈 침대에 충분히 배치 가능하면서 옆쪽으로 공간이 아주 잘 확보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이런 침대 해주 쪽도 이렇게 아트 월로 꾸며줘서 좀 더 멋들어진 인테리어 효과를 주고 있고, 안에는 예쁜 무드등까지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옆쪽으로 보면 드레스룸이 따로 확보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드레스룸도 이렇게 공간 구분할 수 있게 철제 프레임 중문으로 시공을 해놨고요. 안방에 비해서 드레스룸은 조금 협소한 것 같습니다. 보시면 다 시스템장으로 마감을 해드렸고요. 붙박이장이 필요하시면 붙박이장으로도 교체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리고 앞쪽에는 이렇게 전신 거울까지 배치가 되어 있고 액세서리 장까지 모두 다 시공을 잘 해드렸습니다. 드레스룸 옆쪽으로 해서 안방 욕실 공간 확인해 볼게요. 전체적인 마감 자재는 다 동일하게 나와 있습니다. 타일이 약간 어두운 계열로 모던한 느낌 들고요. 여기 보시면 예쁜 등도 아주 잘 시공을 해 주었네요. 가장 특이점이라고 한다면 바로 욕조가 있어요. 자, 여기는 지금 이렇게 계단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 계단이 조금 높다고 하시는 분들은 낮춰서 시공이 가능하니까요. 그것까지 참고해 주시면 되고, 일반적인 반신욕 정도, 그리고 아이들 키우는 분들 목욕시키실 때 딱 좋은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에 환기창이랑 이렇게 환풍구, 그리고 물튀김 방지할 수 있는 샤워 파티션도 깔끔하게 시공을 잘 해주었네요. 자, 그리고 안방 바로 앞쪽에 넓은 테라스가 잘 확보가 되어 있는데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안방 테라스로 한번 나가봤습니다. 굉장히 아담하면서 이렇게 부부들끼리 즐길 수 있는 예쁜 공간이네요. 예쁜 테이블과 의자 놓고 티타임 즐길 수 있는 멋진 공간이에요. 앞쪽에 보시는 것처럼 예쁜 산세들로 잘 이루어져 있고요. 흑경으로 마감했기 때문에 시야도 가리지 않는 아주 예쁜 테라스입니다. 그리고 바닥 한번 비춰주실 수 있을까요? 여기는 현무암 타일로 깔끔하면서도 모두 다 배수 처리가 되어 있는 테라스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든 공간 잘 살펴봤는데요. 경기 광주 초월읍 지월리에 위치해 있는 대단지 전원주택 현장입니다. 여기는 일전에 분양할 때부터 상당히 인기가 좋아서 손님들 발걸음이 끊이지 않았던 곳이에요. 기존에 있던 샘플하우스에서 좀 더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지층에 멋진 멀티룸 공간이 있어서 그 공간을 좀 유심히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분양가 이십일억이라는 아주 멋진 대저택까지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뭐 수영장, 뭐 인공폭포, 그리고 스크린 골프장까지 있다고 하니까 자, 그런 다양한 공간들이 있는 주택도 있기 때문에 오셔서 다양하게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저는 더 좋은 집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집 최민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